안녕하세요. 코드란 태어난 날 천간이에요. 만세력의 생년월일을 입력하시면 쉽게 알 수 있어요. 술시는 하루가 저물고 밤이 시작되기 전 불과 토의 기운이 자리하는 시간이에요. 목코드와 만나면 나무가 땅에 뿌리 내리고 불빛 속에서 따뜻함을 얻는 형국입니다. 이는 안정과 책임, 따뜻한 인간관계로 이어집니다. 목의 자유로운 성장력이 술시의 토와 만나면 책임감 있고 믿음직한 기질이 강해집니다. 자유롭게 뻗어가되 반드시 뿌리를 내리고 사람들과 함께하려는 성향이에요. 따뜻하고 포용력이 있으며 주변에서 신뢰받는 리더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술시는 재물을 안정적으로 모으는 흐름을 줍니다. 큰 한방보다는 꾸준히 쌓아가는 재물운이 강합니다. 특히 부동산, 토지, 건축과 관련된 분야에서 복이 들어오고 중년 이후 안정된 자산을 마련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식은 성실하고 부모를 잘 따르는 편입니다. 가정 안에서 화목을 이루며 부모에게 효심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지나친 기대나 통제를 하면 자식이 무겁게 느낄 수 있으니 따뜻한 신뢰와 응원이 필요합니다. 배우자는 믿음직하고 성실한 성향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가정을 안정시키고 서로의 의지가 되어주는 관계가 많습니다. 부부가 함께 나이 들어가면서 점점 더 따뜻한 인연으로 변하는 복이 있습니다. 술시는 토의 기운이 강하므로 소화기, 위장, 비장 쪽을 잘 챙겨야 합니다. 또한 불의 기운이 함께 들어있어 스트레스가 쌓이면 위염이나 역류성 증상이 나타나기 쉬워요. 따뜻한 음식, 규칙적인 식사, 마음을 편안히 하는 생활이 건강을 지켜줍니다. 말년은 매우 안정적이고 평온합니다. 술시생은 땅과 인연이 깊어 전원주택, 자연과 가까운 곳에서 말년을 보내면 복이 커집니다. 아파트라면 남향 남서향이 맞으며 햇볕과 따뜻한 기운이 드는 집이 좋습니다. 목코드 술시생은 따뜻한 뿌리를 내리고 꾸준히 성실하게 결실을 맺는 사람입니다. 재물, 가정 건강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이어지고 말년에 평화와 여유를 누리게 되는 팔자예요.